네, 반갑습니다. 투자마인드 채널의 어슴새벽 인사드립니다. 네, 오월도 이제 어느덧 오월 이십일을 넘어서 가고 있고 또 이번 주도 또 한 주가 밝아왔습니다. 그래서 날씨도 좋고 오월에 기분 좋은 때 우리가 또 기대하는 어, 원래 한 사월달 조금 이제 한 달을 우리 예상보다 다르게 한 달 정도 좀 쉬어주고, 그리고 오월달 좀 이제 빠른 한 첫째 주, 둘째 주 정도부터 조금 반등을 기대했었는데 그거보다 한 열흘에서 한 조금 더 늦어진 지금 이제 오월 한 이십 일쯤 그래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폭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월달에 암호자산 시장이 랠리가 나오지 않고 사월달에 좀 그 횡보 조정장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오월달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겠냐라고 오히려 예상을 했는데, 그러니까 사월달에 만약에 좋고 급등장이 나왔다고 연속해서 나왔다고 하면 사, 오월달하고 오월달에 이더리움 승인이 좀 이티에프 승인이 거절이 나면서 조정장이 나오는 시나리오, 그게 아니면 이제 오히려 사월달에 쉬어졌기 때문에 오월달에 좀 좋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그런 지금 좋은 흐름으로 좀 가고는 있어요. 근데 또 이러다가 뭐 이티에프 승인이 거절되거나 이런 뭐 변수는 당연히 있습니다. 그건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모르지만, 아무튼, 어, 중요한 거는 사월달에 좀 열을 식혀줬기 때문에 확실히 여러 코인들 차트에서 알에스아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주봉에서 많이 식혀줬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다시 랠리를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충분한 조건에 갖춰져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그 알트 시총 차트도 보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좀 차트도 보고, 그리고 몇몇 좀 기회에 있는 코인들 몇몇 가지를 좀 우리가 기존의 포트폴리오 중에 보는 것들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방송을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이더리움이 대략 한 하루 만에 거의 한 이십몇 프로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라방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네요. 라방에서 이더리움이 지금 상대적으로 비티씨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라 매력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또 딱 맞춰서 이더리움이, 이더리움은 그렇게 늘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지루하게 하다가 한 번씩 이제 주봉상 이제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따라 사기가 되게 어렵다. 한 번에 십오 퍼센트씩 올라버리기 때문에 따라 사기가 어렵다. 그래서 지금도, 어, 망설이고 있는 틈에 이제 아마 또 좀 올라갈 거고, 전고를 아마 넘어서 이번에 가지 않을까. 그래서 지난 전고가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였죠. 그래서 그거 넘어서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좀 흐름에 있고, 어, crypto 공포지수 보면 이제 칠십육에 이제 극도의 탐욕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트렌드는 큰 변동 없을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김프만 좀 보면 김프가 아예 사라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상태다. 그러니까, 어, 미국발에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다시 이제 김프가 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끼기 시작하는 때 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슬슬 또 매도 준비를 좀 하셔야 되겠죠. 이제 지난번 김프 때 여러분들 연습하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사월달은 지금 우리가 이런 흐름으로 오월달과 유월달 좋은 흐름 간다라고 하면 결국 또 사월 달에 그 여러분들이 힘들고 지루하고 많은 사람들이 조롱과 악플에 댓글을 달던 그때가 역시 또 마지막 또 최고의 기회의 순간이었다는 게 또 시간이 지나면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늘 기회의 순간에는 증명할 수 없다. 그러니까 대중들이 여러분들 어 유튜브 채널 댓글이라든지 뭐 사람들이 그 코인 방송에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때 여러분들이 그 방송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그런 악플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그때가 늘 기회의 순간이다. 그러니까 늘 내 마음이 불편할 때가 투자 적기고 내 마음이 춤을 출 때가 투자 위기다라는 사실을 꼭 이번을 통해서도 한번 더 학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드디어 이제 알트 시즌이 한 여기 정도까지 올라가는 게 좀 나오지 않을까, 유월 달쯤 해서 그 기대를 좀 하고 있다. 팔십에서 구십 정도 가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알트 시즌이 한번 나오는 걸 기대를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죠. 기대를 같이 해보자 라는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알트 시즌이 저기 도달하면 여러분들 진짜 어, 엄청나게 여러분들 기분이 좋을 때 되니까 어, 그때 또 우리가 라이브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하고 기쁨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와이 같은 경우도 음수에 있다가 지금 이제 급등을 해주면서 비트코인도 지금 올라와 있다. 그러면서 지금 funding fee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극도의 탐욕은 아니지만 일단은 굉장히 그 저평가돼 있던 거에서 살짝 노란 선을 넘었다. 우리가 제가 체크해서 보고 있는 여기 노란 선 지점을 살짝 이제 넘었다. 여기 굉장히 재미없는 구간이었죠. 그리고 요거를 한 네 시간 봉으로 잠깐 볼게요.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여기 여기 넘은서부터 빨간 선 넘으면서부터 과열 구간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빨간 선 요번에도 또 똑같이 이렇게 넘을 거고 또 넘을 거고 또 넘을 거고 몇 번을 넘다 보면 이제 그 과열이 굉장히 극에 달하는 때가 올 거다. <clears throat> 그때쯤 되면 이제 우리는 여러분들 익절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해 드린 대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칠십오 퍼센트 상향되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올랐죠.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될지는 뭐 모릅니다. 모르는데 아무튼 지금 어, 사월, 중요한 거는 그냥 사월 달에 굉장히 과열을 많이 시켜줬고 그 시켜준 이후에 이런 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제 오월 달과 유월 달은 좋을, 좋게 코인장이 흘러갈 가능성을 어, 냉정하게 이티에프 승인 여부와 떠나서 사월 달에 시켜줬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오르는 가능성에 대해서 높은 가능성을 우리가 점쳐볼 수 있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예상할 수 있다. 점쳐보는 건 빼고. <laughs> 아, 미국의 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오월 넷째 주 순유입 출발. 그래서 아크랑 블랙록이 선두. 그래서 이티에프 이 현물 시장의 연속 순유입도 이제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예상했지만 그런 거예요. 그 기관들도 포모에 못 이겨서 기관들 그 이 이티에프 매수를 하는 게 늘어나고요. 가격이 떨어지면 그들도 무서워서 팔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질 때 거의 바닥인 얼마 전에 순유출이 막 일어났잖아요. 그거는 뭐냐? 가격이 빠지니까 파는 거예요. 침팬지 투자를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한다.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꼭 이티에프가 어, 가격이 빠질 때 막 더 빠지면 계속 그 코인 가격이 빠질 것 같지만 실제는 기관들도 그걸 다 알지 못하고 침팬지 투자를 하기 때문에 기관들이 순유출할 때가 여러분들 기회였다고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사월 달이죠. 여러분들이 이런 데이터도 그런 식으로 앞으로 접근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어, 방금 아, 그, 그 기사를 제가 지금 뺐는데 <clears throat> 어, 일단은 그 갈라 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좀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해킹 사태가 좀 있다. 갈라 코인 그래서 좀 급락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갈라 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한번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이제 기사를 있, 있었던 거를 지금 삭제를 해가지고 못 봤는데 큰 내용은 아니고 아무튼 갈라 코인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다. 저는 갈라 코인은 뭐 우리 하랑도반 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 포트폴리오에는 없지만 갖고 계신 분들은 잘 한번 살펴보셔라. 그리고 제네시스 파산 사태가 뉴욕 법무장관의 이십억 달러 합의, 그래서 한 이조 육천억 정도 되는 거에 해서 <clears throat> 합의를 한다. 그래서 그 적립 프로그램 고객에게는 총 십일억 달러, 그러니까 적립 프로그램 고객은 이제 전액 배상을 하고 그 다음에 적립 프로그램이 아닌 투자나 이런 쪽에 있는 고객한테는 전액 배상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제 제네시스도 해결되는 수순으로 간다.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 저는 이제 채권 쪽 판매하는 쪽에서 할인을 해서 그냥 판매를 해버렸는데 여러분들도 잘 체크하셔서 에프티엑스도 좀 원만하게 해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매트릭, 매트릭스포트 설립자가 이티에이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오히려 솔라나가 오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결국에 솔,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나면 다음은 이제 솔라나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솔라나랑 아발란체를 투자를 이제 비중을 늘려 나가고 있는데 어, 좀 뒤늦은 저기 선택이죠. 그래서 좀 이제 미리미리 솔라나랑 아발란체 했으면 수익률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근데 그건 뭐 제 인사이트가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아무튼 어, 지금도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제 솔라나를 메인으로 하기에는 큰 리스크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들고 테라루나 사태도 좀 있었고 근데 뭐 테라루나 같은 그런 어, 배후가 그렇진 않기 때문에 이 테라루나 같은 경우 좀 교만했던 한국인 창업자의 이제 에스이씨 타겟이 돼서 이제 공매도로 인해 아예 붕괴가 된 거고 솔라나 뒤에는 사실상 미국 좀 금융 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보지만 아무튼 솔라나를 이, 이더리움이나 비트보다 더 메인으로 하긴 그렇고 아무튼 좀 비중을 작게 해서는 그래도 가져갈 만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아발란체도 또 자산 토큰화 이제 코인 중에 하나로 올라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티에이치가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이, 이, 어, 이더리움이 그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 솔라나도 다음 타겟으로 굉장히 좋아질 수 있다. 그리고 올여름에 알트코인 강세 전망하고 있다. 마이클 반데포페가 비티씨가 달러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 그러고 이제 이티에이치 현물 승인 가능성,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의 강세가 두드러질 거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좋은, 좋은 쪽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폼프 인베스트에서 앤서니 폼플리아노가 이티에이치 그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예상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대부분 지금 예상을 좀 하는 쪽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많이 올랐고, 그래서 시장은 뭐 유기차라 변하긴 마련이지만 이티에프 승인 같은 경우는 시장이 뭐 어, 사람들이 좀 몰린다고 해서 승인 날 거를 안 해주고 이렇게까지 바꿀 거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뭐 이더, 비트코인도 승인 나는 분위기에서 그냥 그대로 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딩 레이트 지금 여기 보면, 어, 이제 슬슬 조금 조금씩 과열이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비엔비 같은 경우는 한 오십삼 퍼센트까지 좀 차올랐고, 도지, 솔라나 이십일 퍼센트. 그래서 완전 과열 상태는 아닌데 주황색까지는 안 됐지만 그래도 조금, 아예 아주 조금씩 거의 뭐 사 퍼센트, 팔 퍼센트에서 지금 엑스알피도 십오 퍼센트 정도, 두 배 정도는 올라왔죠. 그래서 시장이 다시 이제 달구, 달궈지고 있다. 좋은 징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가 뜨거워, 가슴 뜨거워지는 그 주황색 꽃밭으로 가는 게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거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선물 옵션 이제 맵에서 보면 지금 위아래로 숏과 롱이 다 있어요. 위아래로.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번 더 눌렀다가 갈 수도 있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모르지만 결국에는 어차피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한 번 더 빼고 가냐 어떻게 가냐. 그래서 결국엔 올라갈 거고, 저는 올해 안에 비트코인이 한 십만 달러 이상으로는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일억 삼천에서 일억 오천 정도 가지 않을까. 김프 끼고 뭐 하면 이 정도로 좀 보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우리가 파이사이클 요거 보는 거 지금 여기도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이거 겹쳐지면 굉장히 이제 고점 신호 중 하나죠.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체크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뜨는 때가 되면 하랑도반 분들에게는 우선적으로 하랑도반 커뮤니티에 프리미엄 뉴스레터로 전달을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꼭 뉴스레터 매일매일 챙겨보시고 너무 늦게 챙겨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엠비알비 지표 보는 거에서도 여기 좀 위에 도달을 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과열 구간이다. 그러면 그때부터도 우리가 분할 매도를 좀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몇몇 주요한 지표 좀 보고 있다라는 거, 이거 역시도 long-term holder들의 주소 엠비알비인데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고 대략 이거 같은 경우 칠, 팔 정도 도달했을 때를 지금 제가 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로 다 챙겨보고 있다라는 거 좀 이야기 드리고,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서도 이주봉에서 보면 대략 지금 여기 대략 우리가 요쯤에 있었다. 대략 요쯤 주황색 있는 거 지난 전고 여기 대충 요쯤에 있었고, 빨간 이주봉에 닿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제부터 과열 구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도 빨간 구간에 닿을 때 그 다음에 한번 씻고 조금 더 올라가고 그, 그 구간 대충 언저리쯤에 이제 우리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 이때 같은 경우는 초기다 보니까 좀 더 많은 과열이 있었고 이런 식으로 세 번에 걸쳐 갖고 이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은 크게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빨간 선 닫고 그 다음에 조금 하락 divergence 나오면서 좀 약간 횡보하면서 움직일 때 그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로 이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그 시점이 오면 그때도 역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익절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 삼월이나 이때도 많이 오른 코인은 여러분들 익절하라고 얘기를 계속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오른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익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고점에 다 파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어, 다, 대, 다수의 많은 분들은 사실 말씀 안 하고 제 방송을 챙겨 보시면서 어, 그냥 묵묵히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감사하게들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일부 분들은 어떻게 말을 해도 곧 비싸면 사고 싸면은 팔기 때문에 쌀 때 사월 이럴 땐 안 사고, 그 다음에 작년 시월, 그 다음에 더 쌀 때 이십이 년 이럴 땐 안 사다가 삼월 달에 비싸면 이제 사놓고 사월에 안 올라가면 이제 괴로워하고 파는 이 침팬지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 한두 달도 못 기다리는 거죠. 절대 돈을 못 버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또 마찬가지예요. 사월 달에 안 사다가 이제 유월 달, 뭐 한 칠월 달쯤 돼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때 또 사요. 또 산 다음에 더 위에 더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다가 거기서 만약에 자기가 비싼 가격에 이제 빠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또 어, 괴로워하는 거죠. 이게 계속 반복되는 침팬지 투자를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 유인원에서 진화를 해서 인간으로 가자. 우리가 투자가 더 이상 유인원 투자하지 말고 인간으로 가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번에 인간으로 가셔라. 인간이 꼭 되시기를 바란다라는 좀 당부 말씀드릴게요. 이제 침팬지 투자는 이제 그만 좀 하셔라. 그러니까 싸면 사고 비싸면 팔아라. 비싸면 제발 사지 마라. 아예 쌀 때 안 샀으면 비쌀 때도 사지 마라. 그러니까 사월에 투자 안 했잖아요. 사월에 손절하고 이 시장을 떠났으면 유월 달에도 투자하지 마라 이거예요. 어차피 그건 투자 마인드가 안 되기 때문에 돈을 무조건 잃으니까 그냥 아예 안 하는 게 낫는 거죠. 근데 또 가격, 코인 가격이 오르면 또 어슬렁거려서 또 투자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투자하면 빠지면 그때 또 손해보고, 이거 계속 반복이잖아요. 자, 이제 비트코인의 dominance 보면 우리가 첫 번째 이제 이천십칠 년 때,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알트장, 그 다음에 요때 이천십칠 년 지금 연말, 여기 연말 두 번, 한번 삼월 달 해주고 그 다음 비트코인 먼저 좀 가지고 중간에 한번 올라와주고 그 다음 다시 연말 불장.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이만큼의 다 알트 불장이었잖아요. 이렇게 가는데 <clears throat> 이주봉이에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갔다가 비트 가졌다 이런 식으로 간다. 그래서 여기 이십일 년 불장이었고, 요번에는 대략 제가 예상하는 건 요 정도예요. 이렇게 가주다가 이렇게 맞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해주다가 그리고 비트코인이 해주고 아마 한 이 정도까지 다시 올라와 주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물론 뭐 여기서 이렇게 하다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연말이나 내년 정도 좀 해갖고 다음에 두 번의 불장이 나올 텐데 alt가 이런 식으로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대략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아무튼 요번에 저는 한 사십 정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 정도 되면 그때는 alt를 많이 처분을 해야 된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지지선 말고 더 이번에 내려가 버릴 수도 있죠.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붙여줬다가 더 내려가는. 그러니까 여기가 알트불장의 끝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누구도 모른다. 하지만 아무튼 여기서부터는 분할 익절을 여러 가지 다른 지표랑 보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 도반분들하고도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어, 하랑도반 여러분들에게 뉴스레터에서 제가 어, 이때쯤 도달하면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여기 도달을 우리가 어, 예상했던 여기 드디어 도달했고 다른 여러 가지 지표들이 주봉상에서는 알에스아이가 많이 과열됐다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분할 익절을 꼭 하셔야 된다. 미리미리 여러분들 머릿속에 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돼서 제가 어, 그때 얘기했던 게 이겁니다 라고 하면 딱 눈치를 채시고 하셔야 되죠. 지금부터 공부를 해놔야 된다. 그러니까 눈에 익혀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자, total market cap의 삼 번 여기도 보면 지금 대략 우리가 여기 대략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대략 여기 언저리 있죠. 여기. 그래서 여기 갔다가 여기 지금 갔다가 파란 선 여기 여기 대충 갔다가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주봉상 이주봉에서 여기까지 하락을 해준 거예요. 다시 그 육십 한 요 정도까지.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하락을 해줬다가 다시 가는 거잖아요. 이때는 이십일 년은 연달아서 갔었고, 그러니까 요번에 이런 식으로 해서 빨간 선 터치 이런 흐름이 될 때, 대충 이 될 때 이주봉 여기서 될 때 분할 역시 익절해야 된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요 이주봉 선이 빨간 선의 근처에 왔을 때 이때부터 익절할 타이밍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역시도 제가 이주봉에서 어 제가 하랑 도반분들에게 매주 그 한 두 번 정도씩 해서 시황 이 차트 같은 것들과 투자 인문학 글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차트 올려드릴 때 제가 빨간 선 여기에 이제 슬슬 도달을 했습니다라고 얘기 드리면 그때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지금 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거는 리딩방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 여기 할 재주도 없습니다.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대략 여기부터 오면 여러분들이 그때부터 분할로 그냥 익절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부터 슬슬 과열 구간입니다 하면 많이 오른 코인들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분할 익절하시면 된다. 대략의 그 지표 정도만 우리가 같이 공부해왔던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다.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가지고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익절하는 걸 어렵지 않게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보시면서 아, 되게 빨간 선 그어놨던 저게 이 주봉과 이주봉 차트에서 저렇구나, 미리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이제 그 달러 차트인데 여기도 보면 <clears throat> 대략 우리가 요쯤 여기 좀 가다가 대략 요쯤 정도 하다가 여기였죠. 대충 여기 하다가 좀 내려온 거예요. 내려와서 여기까지 빼줬죠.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올라가서 요 빨간 선을 넘을 텐데 역시나 요번에 지난 전고는 사만 사천칠백 달러 여기 넘어갈 거라고 보고 한 육천에서 한 칠천 이 언저리는 가지 않을까. 요번에 그 뭐 이상도 갈 수 있고 뭐 팔천도 갈 수 있고 모르지만 대략 한 아무튼 한 빨간 선 부근 요번에 이주봉에서 도달한다. 그럼 역시 굉장히 과열 지표로 좀 볼 겁니다. 그래서 역시도 이더리움을 좀 staking 해놓은 거 일부는 빼가지고 매도를 조금 해볼 생각을 갖고 있다.
그리고 폴리곤 같은 경우 이제 월봉에서 좀 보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어요. 이제 월봉에서 이런 식으로 상승해줬다가 얘는 거의 가격을 안 올랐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얘도 하고 있다. 삼각수렴을 딱 하고 있는 거예요. 월봉상에서. 이주봉에서 봐도 이런 식으로, 이주봉에서 봐도 이런 지금 대략 중간에 페이크 아웃 한번 해주고 다시, 다시 지금 이 안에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주봉이 뚫고 올라와서 얘 같은 경우도 매틱도 많이 올라갈 거고, 얘도 이주봉에서 거의 빨간 부근 근처 도달하는 구십 근처 도달하면 그때 매도 시그널이다. 그래서 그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모아나가면 지금 너무 싸기 때문에 모아나가기 진짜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매틱 같은 경우 어, 자산 토큰화의 중심에 또 있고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좀 보시고, 헤데라 역시도 이미 검증이 되고 자산 토큰화의 블랙락에 또 인정받은 코인이죠. 우리가 블랙락 인정 전부터 우리는 계속해서 좋은 코인으로 모아왔던 코인이고 계속해서 이런 구간 때 모으자라고 얘기했고, 지금도 가격이 좀 올라와 있지만 얼마 전에 올라갔던 것보다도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블랙락 자산 토큰화 발표했던 것보다도 한 마이너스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져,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뭐 이 언저리, 뭐 전고 부근까지만 간다라고 해도 대략 여기까지만 가도 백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면 거의 네 배 넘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갈 폭이 얘도 남아 있는 거죠. 얘도 빨간 선 정도, 이주봉에서 빨간 선 정도 도달하면 그때 매도 시그널 정도로 보고 있어요. 대략 한 팔십오, 구십 정도 가는 부분. 그러니까 아직은 굉장히 과열된 구간이 아니죠. 알고랜드 역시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얘도 저평가되어 있고 얘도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모아나가면 좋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뭐 좋은 코인들 너무 많기 때문에 차트에서 보면 대부분 다 지금 여기 이런 코인들 있잖아요. 가다가 아발란치도 비슷하고 대충 여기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지난 삼월의 고점 여기 넘어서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 비슷한 거예요. 바닥을 찍고 나면 그 다음에는 한번 갔다가 눌러주고 한번 갔다가 눌러주고 한번 갔다가 원래 저점을 높이면서 높여줘 그 올라가야 되는데 지난 여기 저점까지 다 반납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사월에 여러분들 힘들었던 건데 한 번, 두 번 하고 여기 또 여기 눌러줬죠. 그러면 다음에 올라가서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을 여기 저점 정도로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높여간다. 이런 식으로 갈 거다. 요번에 이렇게 가다가 뭐 제이커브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아무튼 대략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다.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또 이번 주 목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고, 하랑도반분들은 하랑도반 프리미엄 뉴스레터 통해서 시장 그 몇몇 차트들 좀 준비한 것들 또 내일 공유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